봉골레 파스타입니다. 더 쫄깃한 맛과 프레쉬한 조개를 듬뿍 넣은 봉골레 파스타 시작해 볼게요. 메인 재료 봉골레입니다. 봉골레, 이탈리아어로 조개라는 뜻이죠. 그래서 봉골레 조개를 준비했고요. 깨끗하게 해감된 조개 준비해 놓으시면 됩니다. 해감하시는 방법은 다 아시죠? 한 가지 팁은 해감하실 때 이런 하얀 보울에다가 해감을 하시면 밑에 이제 모래나 이제 그런 흙이 떨어지는 거를 구별하기가 쉬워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들어갈 재료 중에 하나, 마늘. 다진 마늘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는 오늘 편마늘로 준비했습니다. 한 세 개 정도 슬라이스 했어요. 한 원 테이블스푼 조금 넘는 것 같아요. 화이트 와인이 한 두 테이블스푼 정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어, 파마산 치즈인데, 파마산 치즈는 어, fresh하게 그 통으로 돼 있는 거, 그 블락으로 돼 있는 거, 그거 갈아서 제가 주로 많이 썼는데, 최근에 구입한 이, 어, 갈아져 있는 파마산 치즈, 어, fresh 해가지고 그 드라이 된 거 그거 아니에요. 이거는 좀, 그 다음에, 어, 이거는 다진 파슬리 이렇게 준비돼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킥은, 어, red pepper flake 있죠. 제가 새우 아라비아 때도 사용했던 그건데, 보통, 어, 봉골레에 들어가는 거는 페퍼론치노라고 이탈리안 pepper잖아요. 근데 그거 구하기가 쉽지 않고 해서 요거 넣어도 매콤한 맛은 잡을 수 있어서 요거 사분의 일 티스푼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사용할 면은 제가 늘 사용하는 이 데체코의 링귀니, 어, 입니다. 데체코. 이게 가장 뭐 가격 대비 맛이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주로 사용하는 파스타 면이고요. 그래서 링귀니 넘버 세븐. 그래서 오늘 일 인분 준비할 거니까 일 인분 하면 한 백 그램 정도 잡으시면 되고요. 어, 식성에 따라서 이제 조금 더 많이 하실 분 하셔도 되는데, 자, 냄비에 물이 끓으면 소금을 넣어주시고요. 준비된 파스타 면을 집어넣습니다. 알단테가 여기 보면 십 분인데요. 저는 한 구 분 정도 삶아주고 그 다음에, 어, 프라이팬에서 같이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면이 익는 동안, 어, 봉골레 그 소스를 만들어서 같이 면하고 완성할 거예요. 그래서 프라이팬에 올리브오일을 좀 넉넉하게 두르시고요. 편마늘 집어넣습니다.
불은 지금 현재는 중약불인데요. 조개를 넣으면서 중불로 바꿀 거예요. Pepper flake 넣어줍니다. 좀 해주고요. 조개를 좀 넣어줄게요. 넣어주면서 화이트 와인 살짝 부어줄게요. 면수를 조금 넣어줄게요. 저는 봉골레 파스타에 조개 껍질에서 나오는 육수가 되게 시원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좀 육수를 많이 넣고 어차피 좀 날아가니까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다시 덮고 조개가 입을 벌릴 때까지 조금 기다려 줄게요. 자, 열어볼게요. 음. <laughs> 조개가 입을 딱 벌렸어요. 예쁘게 시원하게 국물이 우러나오고 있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파스타가 맛있게 되려면 파스타 면에 있는 전분이 잘 우러날 수 있도록 계속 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아까 조개 육수를 많이 부었는데도 불구하고 면하고 흡수가 되면서 많이 줄어들었죠. 파슬리, 조개를, 조개가 너무 프레쉬해요. 국물을